안녕하세요. 조조입니다. 오늘은 어, 롤러코스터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롤러코스터는 당연히 레일이 필요하겠죠? 그래서 이렇게 레일, 동력 레일, 작동기 레일, 탐지 레일이 있어요. 그런데 여기서 탐지 레일은 redstone과 관련이 있어서 오늘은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탐지 레일을 이 작동기 레일과 함께 두지만 않는다면 좋습니다. 그리고 동력 레일도 아마 포함일 거예요. 그럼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시간을 좀 맑음으로 바꿔야겠죠? 이제 밝아졌어요. 그러면 일단 롤러코스터니까 올라가서 재밌게 내려오는 장면이 필요하겠죠? 이걸 잘 모르는 분들이 계실 건데요. 여기에서 꺾는 부분을 못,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알려드릴 겁니다. 저도 이걸 이번에 알았는데 이렇게 꺾어지는 거는 레일만 할 수 있어요. 그냥 이렇게 꺾으시면 됩니다. 연결한다고 보면 돼요. 그리고 여기다 동력 레일을 연결할 수도 있고 여기다가 무엇이든 다 연결할 수 있어요. 턴하는 건 레일만 가능합니다. 자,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타는 거는 광물수레나, 아, 광물수레로 타셔야 합니다. 어, 여긴 섬이 좀 작네요. 그렇지만 땅을 파서 타면 되니 괜찮습니다. 참고로 레일들은 물속에서 적용되질 않아요. 롤러코스터는 여러분도 잘 아실 테니 일단은 짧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작동기 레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하고 여기서 한 칸씩 내려가면 이게 연결돼요. 이렇게 계속 연결되다 보면 되고, 시작 부분도 아주 멋지게 만들어줘야겠죠?
이렇게 하면 사람 머리가 안 들어가겠네요. 올려서 이렇게 문도 만들어졌어요. 여기다가 뭘 추가해볼까요? 음, 여기서 어, 좀비나 크리퍼 문 얼굴을 달아주시면 완벽합니다. 이런 식으로 달아서 하나 삭제되었네요. 이렇게 하고 여기다 이렇게 하고 타기를 누르고 이렇게 쇽 하면 이, 나머지는 여러분이 만드실 수 있어요. 자, 어때요? 멋져 보이죠? 뭐 블록은 여러분 마음입니다. 자, 안녕!